어머니뭘 그렇게 따라다녀?" 남집 호리 호리야, 이리 와봐라 호리야 나가고 응. 싶나 봐 사람은 일을 좋아하는데 호리야 호리 야, 너뭐 찾아? 못 찾고 있어. 오, 가까이 왔어. 친구가 냄새를 맡을 수도 있지. 싸우려고 말이야. 똥 싸지마. 세상에. 지금 밥 열두 시쯤 됐는데 1 2 시쯤 되니까 이제 곁을 내주세요. 음. 응? 우리 거빈 만나겠죠. 어디가? 야너또똥 싸면 안 돼. 거좀 뭐 싸면 안 돼. 어. 다가 미들이 갑자기 두 마리가 늘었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. 5일 선더. 숨이 어디 갔는 건데? 아, 여기. <목소리> 어디? 여기 있었어 여기 여기 어떻게 있었는데 여기 누가 묶어놓고 갔는데 이틀 전가 언제 아저씨가 풀어줬대 불상해서 여기 기둥에 어. 어, 여기다가 야 근데 진짜 여기 잘안 보이는 데다 이거 이렇게 사람들 잘 보이는 데다 묶어놨나? 자기 냄새만 나다 어디로 갈 건데 저쪽 기로 가자 <laughs> 우리 뭐한 대만 넣어. Gets ah, but so I know. I did not give you my attention. Got to know that I'm a person who understands all the clock. I don't want to make me feel so always there. in my mind. I just don't know. <laughs> 누가 오빠를 그렇게 어떻게 <laughs> 그럴 수 있노? <laughs> 아물 먹어. 어, 다다아 우리 오라. 와나 먹으면서 쉬어 갑시다. 무슨 서는 거? 안서먹 내만 놔두고 가나? 오 야, 버렸다. 우리가 가니까 버렸잖아. <웃음> <웃음>